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공익직불제 사각지대를 없애는 법안이 최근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국회는 이십칠일 본회의를 열고 기본직불금 지급 대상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 기간 중 직불금을 일 회 이상 수령한 이력이 있는 농지 요건을 삭제한 공익직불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법이 개정됨에 따라 실경작자인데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 농지 요건 탓에 공익직불금 대상에서 제외됐던 농가도 직불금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개정으로 구제되는 농지는 십칠만 사천 헥타르에 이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정부의 사십오만 톤 시장 격리 등 쌀값 안정대책과 관련해 최근 입장문을 내고 쌀 수급 안정을 위해 항구적이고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쌀은 우리 농업의 근간인 만큼 정부는 쌀 수급 문제를 시장에 맡기지 않고 지속적으로 적극 개입해 해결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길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측 가능하고 보다 적극적인 쌀 수급 안정대책 제도화, 수입쌀 밥쌀용 방출 자제, 쌀 수급 상황 예측 시스템 구축 등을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주요 식품업체에 부당한 가격 인상을 자제해달라고 최근 요청했습니다. 농식품부는 권재한 식품산업정책실장 주재로 이십칠일 주요 식품업체 임원진을 대상으로 간담회를 열고 이같이 요구했습니다. 간담회에는 주요 식품업체 여섯 곳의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농식품부는 최근 일부 업체의 가격 인상이 다른 업체의 편승 인상으로 이어지면 민생 부담을 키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식품업계는 대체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지난해보다 증가하고 있는 만큼 물가 안정을 위한 협력이 절실하다고 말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시월 십일일까지 꿀벌의 공익적 가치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높이고 건강한 서식지 조성에 동참하기 위한 꿀벌 귀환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캠페인은 지난해 꿀벌 약 칠십팔억 마리의 집단 실종으로 전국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전남 지역에 밀원수를 식재하는 활동으로 공사는 사단법인 평화의 숲과 함께 네이버 해피빈 모금함을 개설했습니다. 강경학 농어촌공사 농지관리이사는 꿀벌의 공익적, 경제적 가치를 국민에게 알리고 기후위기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높이기 위해 이번 캠페인을 진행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사망 원인 통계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총 사망자 수는 삼십일만 칠천육백팔십 명으로 전년 대비 만 이천칠백삼십이 명 증가했습니다. 사망자 수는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천구백팔십삼 년 이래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어 사망자 수는 이 년 연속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암, 심장질환, 폐렴 등 상위 세 개 원인이 전체 사망의 사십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는 오천삼십 명으로 이천이십일 년보다 사천팔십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오십일 회 전국 영농학생축제가 지난 이십칠일 경남 김해시에서 개최됐습니다. 전국 영농학생축제는 미래농업 비전을 제시하고 농업계고 학생들의 기량을 겨루기 위한 행사로 열네 개 시도가 매년 돌아가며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십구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는 열네 개 시도 학생대표 팔백육십 명을 포함해 총 만 오천여 명이 참가합니다. 학생 대표들은 경진대회에서 전공 분야와 화훼 장식, 실무 능력, 과제 이수 발표 등을 겨루게 됩니다. 이 밖에도 행사에서는 농생명 관련 전시 체험 부스 운영, 공동학술대회, 전국 농업교사 현장 연구대회 등이 진행됩니다.
엔에이치농협금융지주가 농업인과 청년, 영세 소상공인 등을 돕기 위해 이십칠조 원 이상의 금융지원을 실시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우선 NH상생지원프로그램을 통해 금리 인상으로 부담이 커진 금융 취약차주에게 칠조 칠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구체적으로 농업인 관련 대출 우대금리 한도는 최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까지 적용하고 청년농을 위한 스마트팜 종합자금에 대해 최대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까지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 이 밖에도 농협금융지주는 정부 주도로 추진되는 새출발 기금과 코로나십구 관련 금융지원 등에 십구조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섬 전문 연구기관인 한국섬진흥원과 함께 찾아가고 싶은 가을 섬 아홉 곳을 선정해 최근 발표했습니다. 단풍과 가을꽃을 감상하기 좋은 섬은 경남 통영시의 장사도와 전남 신안군의 병풍도가 선정됐습니다. 바다 경관을 감상하며 걷기 좋은 섬은 충남 보령시의 녹도와 전북 군산시의 대장도, 경남 거제시의 내도와 사천시의 월등도, 전남 고흥군의 연홍도가 선정됐습니다. 가을에 제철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섬은 전남 여수시의 거문도와 경남 통영시의 욕지도가 선정됐습니다. 아홉 개의 섬과 관련된 구체적인 여행 정보는 한국관광공사에서 운영하는 대한민국 구석구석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